안녕하세요. 아파트 공간 투자연구소 아투연 이팀장입니다. 저희 일전에 하남에 있는 감일 현대테라타워 철거 공사 영상을 보여드렸었는데요. 철거 공사를 하고 난 후에 어떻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before, after 영상을 보여드릴 거고요. 그 과정이 단 하루 만에 이루어진다는 놀라운 사실을 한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. 바로 뒤에 보시면은 처음에 보여드렸던 before 영상을 보시면은 바닥에도 다 어지러져 있는 콘크리트 덩어리들, 천장은 다 깨져 있는 텍스처리들, 중간에는 다 부셔져 있는 철근들이 있었었어요. 그런데 현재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지 않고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좀 더 가까이 오시면요, 설명을 해드릴게. 여기 천장을 먼저 볼게요. 천장을 보면은 원래는 위에 하얀 색깔 텍스들이 덕지덕지 이렇게 널어져 있었었는데 그것들을 다 정리를 깔끔하게 했고, 이제 마무리 공사 때 위에 이 텍스들을 다시 붙일 예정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옆에도 이제 유리들이 있고 철제들이 있었을 거잖아요. 그 철제랑 유리들을 다 제거를 하고 그 옆에 있었던 완충지 역할을 했던 스폰지들도 다 제거를 해서 깔끔하게 미장을 기초를 해놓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미장을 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여기 바닥을 보시면, before 영상을 보시면 여기가 다 우두두두두두 해가지고 폭탄 맞은 것처럼 난리가 났었었는데요. 지금은 이렇게 깔끔하게 바닥을 한번 정리를 했고 미장을 한번 한 거죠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턱이 나와 있는 부분을 내일 아마 메꾸면서 이 데코 타일도 같은 색으로 두는 걸로 마무리를 할 예정입니다. 그렇게 되면 이 전반적으로 싹 깔끔하게, 원래 여기가 서비스 면적이 있었던 현장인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깔끔하게 이렇게 확장이 되어 있는 공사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보통 저희 아투연 인테리어에서 확장을, 이제 서비스 면적 확장을 말씀을 드릴 때 공사나 이런 걸 다 깔끔하게 하는 편이어서 오늘도 한 분께서 다른 데 견적을 다 받아보시고 다른 현장의 공사 부분들을 보셨는데 거기보다는 아투연이 더 깔끔하게 하고 재질도 좋고 믿을 수가 있어서 저희가 다시 견적을 의뢰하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아투연에서 맡기시게 되시면은 그런 부분 걱정이 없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.
이번에 철거 공사 다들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하셨는데 before와 애프터 영상으로 이번에 한번 만나보셨으면 합니다. 그러면 이 차이 한번 잘 느껴보시고요. 다음엔 또 다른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